더 이상 멈추지 마. 오늘은 뜨거운 축제를 만들자. 내 화이팅 상상하는 사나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렇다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네, 그럼 하나, 둘, 셋에 맞춰서 금줄을 천천히 잡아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동성로 일대 상인 회장님들과 함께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기념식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정유민입니다. Greetings everyone. My name is 정유민. I'll be your host today's ceremony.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시 참석하셨습니다. 네, 중구회에서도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join me in welcoming all the participants joining us today.
We will have a progress report on 동성로 Special Tourist Zone. Please join me in welcoming Deputy Head 황보란 onto the stage.
추진 경과에 대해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7월 젊은이의 성지 동성로를 부활시키고자 본격 착수했습니다. 중구는 지난해 8월 사업계획의 수립을 시작으로 외국인 관광객 수를 비롯한 이를 바탕으로 금년 4월 관광특구 지정 신청서를 시에 제출했습니다. 이후 시에서는 특구 지정 요건에 대한 건축법, 식품위생법 등 관계 법령의 적용이 완화 또는 배제됨에 따라 향후 동성로 일원에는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추진
중구 국민으로서 제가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곳 동성로에서 오랫동안 살고 있는
추억과 낭만 화이팅! 대구 동성로 화이팅!
꿈과 희망의 공간 화이팅!
관광특구 지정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관광특구 지정패 대구광역시 중구 관광진흥법 제70조의 규정에 의거 2024년 7월 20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때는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사람들이 이제 치여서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중심이고, 동성로가 살아야지 대구가 살고 또 서문시장이 살아야지 배달 문화가 워낙 발달을 해가지고 요즘은 젊은이들이 핸드폰 보고 다 주문을 하고 그래 잘 나오질 않아요. 섬유산업이 쇠락하면서 동성로도 쇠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대구를 떠나지 않고 불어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불어나고 있고 또 최근에는 대구 출산율이 압도적인 출산율을 기록을 하고 있고 또 결혼하는 혼인율도 보면 전국의 한 3배 정도로, 그래서 대구를 살리고 대구 경북 전체를 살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관광특구를 지정해 놓고 지정만 해놓으면 안 되죠.
어떻게 이제 동성로를 만들어 갈지 동성로의 성지로, 또 젊은이들의 성지로 만들 수 있도록 대구시.
오늘 우리는 대구의 자랑이자 젊음의 거리인 동성로 일원이 대구 최초로 이번 관광특구 지정은 <clears throat> 대구 지역에서는 최초의 사례이며 이는 우리 중구뿐만 아니라 우리 홍준표 시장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기훈 국회의원님은 국토부, 그리고 시의회에서 이만규 의장님과 이민환 시의원님 그동안 정말, 그리고 우리 배태숙 의장님과 우리 중구의 7분의 의원님이 모두 합심해서 또 이.
앞에 시장님이나 청장님이 하셨지만 특구 지정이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명소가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많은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해야 할 일들을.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물심양면 도와주시고 불철주야 내가 고생한다 그런 식으로 말씀하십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동성로에 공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가격이라도 좀 낮춰도 했는데 그것도 좀 어렵다 그러니까 아마 그 시너지 효과가 대단할 걸로 보입니다. 이제 동성로가 함께 숨을 쉬고 뛰어야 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배태숙 의장님 말씀.
관광 명소로서 저희 중구의회에서도 열심히 불철주야 열정을 담아서 관광특구의 명소가.
네, 기념 퍼포먼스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서 버튼 셋! 대구 관광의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함께 또 됩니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기념 촬영 마치도록.
원래 이게 이제 버스킹이라고 길거리 공연인데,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고 질문하고 물을 게 있으면 아예 현장에서 메모를 해달라. 그 메모를 보고 바로 즉석 답변을 하는 게 소위 정치 버스킹입니다. 무소속 출마했을 때 그때 대한민국 처음으로 제가 한번 해본 겁니다.
하루에 1시간씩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부터 시작이거든요. 시작인데 동성로가 젊음의 거리가 되고, 그리고 말은 스페인 광장인데 거기에 로마 시내에 있는 모든 명품들이 거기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콜로세움 가고 여러 군데를 갑니다. 그래서 동성로가 제대로 일어서려면 가게들 보면 좀 빈민하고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지 않습니다. 성수동이나 망원동 카페거리를 가면 팝업 스토어나 이색적인 가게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말만 관광특구고 여기에 젊은이들이 모여들지 않습니다. 말씀하시던데 이 시대를 힘들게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간직했으면 하는 인생의 가치관은 사노라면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기준으로 청춘을 판별하지는 나는 않습니다. 꿈을 기준으로 합니다. 나이가 들더라도 꿈이 있으면 그 사람은 청춘입니다. 그거 다 호텔 지어라. 그래가지고 신라호텔하고 했는데, 신라호텔이 처음에는 대구백화점 후적지도 잘 붙고, 대구백화점 후적지는 저거 다 협상을 하고 있는데, 뿐만 아니고 중국의 모든 이게 뭐지, 곰이? 판다를 대구 거기서 키우겠다. 그래 이야기하니까 사천성 성장하고 그 중국 대사가 왔을 때, 마 자네가 우리가 2년 동안 우리 공무원들이 일치 단결해서 대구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고, 뭐 그 사이에 우리 공무원들이 고생을 해서 한 일이, 그런데 무엇이 가장 기억에 남나? 전부 다 기억에 남습니다. 이 정화가 좀 돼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공실을 가지고 있는 건물주들이 임대료를 좀 낮춰야 돼요. 관광의 큰 그림은 곧 종합적으로 발표를 할 겁니다. 예? 외지 사람들이 대구 와서 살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마련해주고, 충청도도 오고 강원도도 오고 제주도도 오고 그렇게 해오라 이 말이야. 어떻게 폐쇄된 공간에서 우리끼리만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올챙이처럼 오글거리며 살아가지고, 그래서 대구가 30년 동안 쇠락하게 되고 망하게 됩니다. 갚고 난 뒤에도 우리는 매년 예산 편성하면서 어느 지자체나 국가나 다 예산 편성하면서, 근데 대구시는 제가 맡고 난 뒤에 2년 동안 지방채 발행한 사실이 없습니다. 빚은 안 져요. 그렇지 않고 막 자기 돈 아니라고 시민들한테 뿌리고 상인들에 대한 직접적인 지원은 할 수가 없고 상인들이 장사를 잘할 수 있도록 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